바지 기장 어떠세요? 옆으로 서서 보세요. 네, 거울 보시고. 예, 기장.
지금 바지 기장 구두 끝에 <clears throat> 걸리는 정도 딱 나오는데 이 정도가 딱 좋다고 봐요.
예, 앞. 예.
저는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너무 길면 바지 앞쪽이 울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이거
그러니까 양말이 옆으로 봤을 때 살짝 보인다가 저는 좀 더 예쁘다고 봅니다.
이거 뼈이지, 허리. 예. 요거 괜찮지? 예.
그래서 허리 진행하는 부분이고, 바지가 지금 1차 가봉이라서 뭐 크게 어떻게 나오는지 크게 밑그림 그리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 처음 진행하실 때는 지금 바지 이렇게 보시면 여유량이 어느 정도 있어요. 근데 이 정도로 나와야 되는 게 고객님은 약간, 고객님도 이거 보시면 이렇게 보면 이게 오다리 체형이거든요. 바지가 작아지면 여기가 대각선으로 주름이 가기 때문에 바지의 뒷부분이 주름이 워낙 많이 가요.
음.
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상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조금 품은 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엉덩이 사이즈는 지금 좋아요. 근데 이걸 살짝 이 부분 뭐 어차피 저희가 2차 가봉 때 좀 수정하겠지만 이 부분 살짝 좀 쳐서 여기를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한다고 보시면 더 좋겠네요.
네. 네.
그래서 그런 식으로 나오면 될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바지 통이라든지 한 이 정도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전체적으로 뭐 바지 통이라든지 뭐 기장 이런 부분, 뭐 바지 앞에 보이는 부분 중에 뭐 불편하신 부분, 어색하신 부분 있으신가요?
예뻐요.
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이렇게 바지는 다 되셨고요. 이제 상의 도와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들어서 예, 손가락 한번 더 보세요.
앞이 딱 예뻐서 뒤만 <laughs> 조금만 늘려주면 깔끔할 것 같아요.
약간 늘리는 게.
선생님 다 되면 얘기해 주세요.
예. 패드 얇은 거 하나 들어가야 돼.
앞어깨 때문에?
예, 아버지, 아직 여기 뼈가 튀어나와가지고, 식만 넣어가지고는 이게 상태가 그대로 나타난다고, 이제. 얇은 거 하나 넣었으니까.
어깨 패드 좀 넣어서 앞어깨 돌출 되는 거
네.
요 동그라미처럼 됐잖아요.
좀 막겠습니다.
요 뼈가 다른 부분도 유난히 튀어나왔다.
선생님 다 되면 얘기해 주세요.
예.
왜냐면은 앞에도 좀 찍으려고.
예, 다 됐어요.
됐어요? 그럼 좀 한번 뒤돌아주시면 안 될까요? 네. 지금 보시면 이제 앞판인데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이 이제 어깨뼈가 돌출된 부분이고, 육안으로 보면 약간 이렇게 화면상으로 봐도 좀 주름이 좀 가죠. 이 부분을 깔끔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어깨 패드 같은 좀 얇은 거, 저희가 쓰는 2mm짜리 얇은 게 하나 있거든요. 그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앞판은 뭐 전체적으로 괜찮아요. 앞판도 역시 약간씩만 허리 라인 조금만 늘리고 어깨는 조금 더 키울 거예요. 위팔통이 발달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만 수정하면 말끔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옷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까지가 1차 가봉이고요. 그리고 2차 가봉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수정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시면은 쭉 소매 기장 조금씩 줄이네요. 줄이는 마크예요, 저기. 그 소매 기장 이렇게 줄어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고생하셨습니다. 그래서.